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 천삼백십오 면에 있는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기름을 흘리는 두 금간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스가랴에게 주어진 여덟 개의 환상 중에서 다섯 번째 환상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은 천사가 스가랴에게 묻습니다. 네가 무엇을 보느냐? 스가랴는 이 환상 중에 금잔 등잔대를, 순금 등, 등잔대를 보게 됩니다. 이 순금 등, 등잔대를 아마 여러분께서는 사진이나 영상을 통해서 어, 보셨을 터인데요. 어, 이 등잔대는 유교, 유대교의 상징이라고 보는, 보, 봅니다. 이 유대교의 상징으로서 이제 포크 모양의 등잔대인데요. 어, 포크 모양처럼 어, 좌우에 등잔대가 각각 세 개가 있고 가운데가 하나 있어서 총 일곱 개의 등잔대로 이루어진 등잔대입니다. 이 등잔대 위에 기름 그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 그릇은 일곱 개의 관으로 일곱 등잔과 각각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등잔대가 있으면은 그 위에 기름 그릇이 있고 이 기름 그릇과 일곱 개의 등잔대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기름관을 통해서. 그리고 또 삼 절에 보시면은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습니다. 하나는 오른쪽에 또 하나는 왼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름 그릇에 이 기름의 원천이 바로 이 감람나무인 것이죠. 이 두 감람나무로부터 계속적으로 기름을 공급받아서 그 기름이 등잔대로 흘러들어가 등잔대의 불이 꺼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 이 순금 등잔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어, 특별히 성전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을 가리키는데 이 등잔대는 빛을 비추지 않습니까? 어, 즉 어, 비추는 불빛은 세상을 비추는 이스라엘의 사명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이 등잔대로, 이 등잔대처럼 세상을 비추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즉 성전이 완공되면은 이제 이스라엘은 온 세상을 어둠에서 나오게 해서 빛과 생명 되시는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그 능력들이 이스라엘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으로부터 무한하게 공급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가랴는 이 환상의 의미를 알지 못했죠. 그렇다고 해서 스가랴는 이 환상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인 만큼 그 계시를 바르게 전달해야 되는 그 선지자로서의 그 직무를 바르게 감당하기 위해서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그 환상의 의미를 천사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대답하죠. 육 절에 보시면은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자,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자, 여기서 이는, 이는의 의미는 바로 좁은 의미로서는 성전 재건이라고 할 수 있고, 또 넓은 의미로서는 성전 재건을 통한 성전 공동체의 회복과 또 사명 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당시 포로 귀환자들은요, 아무런 힘과 능력도 없었습니다. 스룹바벨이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되긴 했지만 성전 재건을 반대하는 세력들을 제어할 만한 그런 큰 힘이 없었죠. 그리고 성전 재건을 완수할 만한 그런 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 재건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령은 환상 속의 두 감람나무로 상징되고 있습니다. 이 감람나무의 기름이 순금 등잔대에 끊임없이 부어져서 그 등잔대를 계속해서 타오르게 하듯이 성령은 당시 성전 재건 사업을 추진하고 있던 총독 이 스룹바벨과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충만히 임하여서 그들을 격려하고 또 그들로 하여금 백성을 독려함으로써 성전 재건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할 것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바로 마지막 십사 절에 보시면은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 둘이 바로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이들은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서 성령의 무한하신 은혜로 성전 재건 사업과 또 성전 재건을 통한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 그리고 세상의 빛으로서의 그 사명을 이루는 일에 앞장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시면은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큰 산이란 성전 재건에 방해가 되는 세력들입니다. 그 대적들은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스라엘을 고발하죠. 고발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게 되면은 왕에게 세금을 바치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발함으로써 이 성전 재건 사업이 중단되게 됩니다. 그러한 자들을, 그러한 자들의 방해를 염두에 두시고 하나님께서는 큰 산이라고 표현한 것인데, 그러나 아무리 큰 산이라 할지라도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도 작은 존재입니다. 사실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죠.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여기서 평지는 큰 산과 대조되는 의미이죠. 장애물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를 뜻합니다. 제 아무리 강력한 힘으로 성전 재건을 방해한다 할지라도 결코 방해할 수 없고 멈출 수 없고 오히려 저들이 제거되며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릿돌은 무엇입니까? 머릿돌은 성전이 완공될 때에 기념으로 세우는 돌입니다. 이 성전이 완공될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외치는 것이죠. 자, 여기서 그란 무엇입니까? 그란 스룹바벨이 아니라 성전을 뜻합니다. 그에게 은총이 있을지어다. 바로 성전에게 은총이 있을지어다. 즉 완공된 성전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총이 성전 가운데 가득하기를 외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적대 세력으로 인해서 이 성전 재건이 공사가 중단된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성전 완공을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는 방해 세력의 방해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성전을 재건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구절에 보시면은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자, 성전 공사는 기초만 놓고 방해 세력에 의해서 중단되었죠. 그렇게 십육 년간이 그렇게 중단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룹바벨이 그 성전의 기초를 놓았는데 그 성전의 재건을 마무리하는 것도 스룹바벨을 통해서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보통 세상에서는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이 일을 마무리하지 못하면은 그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 교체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능력이 부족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무한하신 능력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처음 시작한 그 사람의 손을 통해서 일을 마치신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성전 재건공사는 재개되고 사 년 만에 완공됩니다. 그것이 이제 스룹바벨을 통해서 완공되게 되는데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완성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자, 이러, 이처럼 성도들은 이렇게 일을 시작하신 이가 마무리까지 이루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우리가 대적들의 방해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는 부족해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선교를 할 때에도 혹은 내 능력에 과분한 직분을 맡았을 때에도 혹은 주변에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하나 없을 때에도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그 일들을 능히 감당해 낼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시면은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자, 당시 건축되던 스룹바벨 성전은 그 규모 면에서는 이전 솔로몬 성전보다는 훨씬 작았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 성전을 보잘것없이 보는 사람들이 있었죠. 에스라 삼 장에 보시면은요, 이전에 솔로몬 성전의 그 규모와 장엄함을 알고 있던 노인들은 그 스룹바벨 성전의 기초를 보고서는 대성통곡했습니다. 그 기초를 보니까 이 성전이 참 작고 초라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학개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학개서 이 장 구 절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규모가 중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임재하시고 좌정하시는 그 성전이야말로 가장 영광스러운 곳이다라는 것이죠. 십 절에 계속해서 보시면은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다라고 하죠. 무슨 의미입니까? 이 다림줄은요, 줄 끝에 납덩이와 같이 무거운 것을 달아놓은 줄인데, 이 줄은 벽을 쌓을 때 벽이 수, 벽의 수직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이러한 도구를 스룹바벨이 들고 있다라는 것은 그가 유다 총독으로서 성전 재건 공사를 감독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요. 즉 성전 재건이 재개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를 보고 기뻐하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작은 것으로 멸시하는 자들도 있지만 그러나 재건될 성전을 기뻐할 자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가치를 아는 자들이며 완성될 성전의 진정한 영광을 미리 바라보는 자들이다라는 것이죠. 에스라 삼 장에서도 통곡하는 노인들과는 달리 성전 기초를 놓는 것을 보면서 많은 백성들이 기쁨으로 함성을 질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규모와 상관없이 성전 재건이라는 사실 그 자체가 저들에게는 큰 기쁨이고 감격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지녀야 할 자세가 바로 이러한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요, 우리 눈에 보기에 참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크고 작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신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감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영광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이보다 훨씬 더 크게 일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아닙니다. 지금 그 인간적으로 보이는, 인간적으로는 작아 보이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전보다 더욱더 크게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맡겨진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감사히 여기고 그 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영광을 나타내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기쁘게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눈앞에 큰 산과 같은 대적이 버티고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을 평지와 같이 무너뜨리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시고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영적인 능력으로 주님 맡기신 일들을 능히 감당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맡기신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들 앞에 하나님의 무한하신 공급을 기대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산과 같은 대적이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에게 맡기신 일들이 작고 초라해 보여도 그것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더 큰 영광을 나타내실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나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오늘도 감사함으로 성실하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에게 주신 말씀과 교육과 선교의 주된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지역사회와 세계 열방을 복음화시키는 그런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중등부 일본 단기 선교팀과 고등부 몽골 단기 선교팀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저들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단기 선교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제육 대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 마음에 합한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 가운데 주님의 치유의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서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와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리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세계 열방 가운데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귀한 사역 가운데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선교사님들 정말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시는데 저들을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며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차드에서 사역하시는 서광 이은비 선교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깊은 만남과 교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보내주시는 무슬림 형제 자매들과 진실한 사랑과 섬김으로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시고 또 아브리 센터가 마사코리 아이들의 천국과 같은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슬림 선교의 귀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서관에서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온 세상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또 마사코리 교회 건축이 또 완전하게 진행되고 또 이를 계기로 성도들이 선교에 더욱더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